아이 귀여워. 30일 축하합니다. 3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30일 축하합니다.
우리 집.
오빠.
자, 할아버지 tummy time 들어가요. 자, 고개 드는 거야. 옳지, 옳지.
지안이 잘
옳지. 지안아, 여기, 여기. 지안아, 아이고, 아이고, 숨을 쉬어야지. 지안아, 숨을 쉬어야 돼. 그렇지. 고개를 들어. 고개 들어. 여기 봐봐. 옳지. 옳지. 조금 한다. 조금 한다. 지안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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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야. 돌려보세요. 소리 어디서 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여기에서 날 거지롱. 어디서 나지? 어디서 나지? 소리가 어디서? 그렇지. <laughs>
아니 그리고 그게 좋은 거죠.
아야, 내려놓으면 싫어요. 너무 안아줄 수도 없어요. 더워요. 더워, 더워, 더워. 우리 애기. 저는 지금 병원을 가고 있어요. 산부인과랑 피부과 갈 건데, 산부인과는 제가 아기 낳고 산후 방광염이 <laughs> 생겼는데 그게 도저히 낫지를 않아가지고 갔다 올 거고, 피부과는 아기 낳고 면역이 또 떨어져가지고 아토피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잘 보이실까요? 어머, 손목이랑 지금 팔이랑 다 난리가 나가지고 너무 아파서 다녀올게요. 애기 낳고 나니까 진짜 여기저기 너무 아파요. 아파, 아파. 다녀오겠습니다.
혼나야 될 것 같아. 지금 일부러 막 그래. 지금 팬티는 어디 갔어?
오늘은 얼굴 이뻐 봅시다.
고주고주고주고주게 몰라. 두두 두두 내 친구 따당 따당 땅 슝.
오빠가 되게 신기한 노래 불러준다, 그치? 오이야, 오이야, 배고파. 알았어, 엄마 얼른 해줄게.
우리 지안이 맘마 줘라.
어, 맘마 해줄게요.
맘마 줘라. 맘마 줘라.
어,
우리 애기 맘마 줘라.
알았어요. 아, 서러워, 서러워.
기저귀. 어야. 엄마 왔어요. 엄마. 어?
배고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엄마
할아버지.
배고팠어. 병원 가자. 병원 다녀올게요. <laughs> 가자. 체중? 우리 이제 주사 맞을 거예요. 정신을 차리세요.
얼마나 울까?
정신을 차리세요.
<laughs> 아니, 얼마나 울까?
예방접종하고 왔어요. 조금 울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혹시 코 잘린 거 있나요?
그럼 혹시 식혜 파나요?
네, 식혜 팔아요.
아, 그 엿기름 많이 든 그 식혜인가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똑같은 건데.
더?
간장 꼭 있어야 되나?
또 지안이 시동 건다. <laughs> 와, 우리 지호 선물 한번 뜯어보자.
아, 지안이 밥 먹.
어이짜. 엄마가 해줄게.
똥망치도 있네.
뿅망치도 있네.
두매나는 어렸어.
한번 봐보자. <laughs> 우와, 우와, 우와.
한글용사 한글용사
출동. 아, 이, 야. 아이고, 좋아. <laughs>
한글용사.
아, 지안이한테 갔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저는 이름만 가져갈게요.
<laughs> 이육만 가져갈게요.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보이. 어? 우리 지안이 무슨 소리가 들려, 그치? <gasps> 이게 무슨 소리야? 바스락거렸어요. 우리 지안이가 알고 있어요. 우와, 신기해. 돌아가니까 색깔도 바뀌고 딸랑딸랑 소리도 나잖아. 우와, 우리 지안이가 따라왔어. 그러면 여기를 따라와 볼까?
한글용사를 공격하지 않는다.
아, 한글 용사를 공격하지 않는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그럼 자, 이제 태권도를 알려주세요.
알겠다. 내가 알려줄게.
한글 용사가 아니라 쳐다보고 있어요.
더.
우와, 진짜 멋있다.
너 봐봐.
우와, 날아차기도 할 수 있어요. 우와. 빠바바 빠바바.
허!
하! 목욕을 못해? 아주 좋아. 아주 그렇지.
내가 다 한 번에 정리할 거라서.
지우가 정리해줄 거야?
아니,
그러면
엄마가 정리해.
그러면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팔베고 스르르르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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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우리 지안이 잘도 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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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엄마도 졸려요. 엄마도 잠이 와요. 우리 애기.
Love you.
바등바등. 아그그그그그그 아그그그그그. <laughs> 귀여워. 최지안, 너의 이름은 최지안, 나의 이름은 최지안. 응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어우, 응가했다. <laughs> 응가 닦으러 갑시다. 응가 있죠? 응가 있죠? 여러분, 응가했자요. 이모들, 응가했자요. <laughs>
계절 관계없이 아이들의 놀이터로 손색이 없고요.
자다가 웬 날벼락이네 우리 지안이. 귀엽다. 아이고 좋아. 잘한다. 영차 영차. 그렇지, 지안이 여기까지 들어 올려야 돼. 지안이 여기까지 들어 올려야 돼요. 우리 지안이 영차 영차. 아이고 박아버렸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Dance with me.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